목장갑 하프로입니다. 오늘은 흔히 그, 그 스윙 궤도에 따라서 투 플레인 스윙, 원 플레인 스윙 이런 말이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리고 이제 투 플레인 스윙이 어떤 건지 제가 좀 말씀드리고, 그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선수 중에 지금 투 플레인 스윙을 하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드물지만 아예 대놓고 이렇게 하는 선수가 있거든요. 그 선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요. 재미있는 선수입니다. 옛날부터 제가 좋아했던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뭐냐 하면, 아, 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어느 분야든지 천재가 있고 뭐 성인이 있고 황제가 있고 그 주변 사람들이 붙여주는 별명이 좀 달라요. 그 예를 들어서 음악의 천재라 하면 베토벤은 이상하게 천재가 아닌 것 같아. 그냥 성인이지. 그죠? 음악의 신이죠. 그 사람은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어, 어떤 곡을 거의 백 점짜리로 만들어버리죠. 음 하나 고칠 필요 없을 정도로. 그러기 위해서는 고뇌를 많이 하고. 근데 음악의 천재는 모차르트. 그 사람은 이렇게 막 이렇게 처음에서 수정 수정해서 완성을 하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어, 즉흥적으로 써버리는 게 어, 음악이 엄청난 음악이 돼버리는, 어, 조금 좀 독특한 그런 캐릭터, 이런 사람들 천재라 그러죠. 근데 타이거 우즈는 천재라고 안 하잖아. 그죠? 황제라고 하지. 그러면 좀 천재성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타이거 우즈도 옛날에 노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이 스윙도 바꿔보고 뭐 이것도 바꿔보고 지금 이렇게 왔는데, 황제라고 하지 천재라고 하는데, 근데 그때 당시에 한 십 년 전 그때 타이거 우즈가 황제를 하고 있을 때, 그때 당시에 골프 천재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었어요. 앤서니 김이라고. 한국계 그 골퍼였는데 그 사람을 어, 천재라 그랬어요. 골프의 천재. 아, 제가 볼 때는 천재 맞아요. 키도 좀 작은데 이 스윙을 구사하는 능력이 거의 본능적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이렇게 구사하는 사람을 갖다가 좀 천재라고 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 우리나라에도 어, 골프 천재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박인비 선수를 골프 천재라고 하진 않잖아. 근데 이 사람은 내가 이름을 좀 나중에 밝히려고. 재밌어라. 이 사람 일화가 있어요. 예전에 이제 좀 잘 치게 돼가지고 스폰서를 얻었어. 예. 스폰서를 얻었는데 이 사람이 연습을 그렇게 많이 안 하기로 또 유명해요. 원래 천재들이 좀 그렇잖아. 예. 게으르고 막 이런 게으른지는 그건 모르겠지만 여하튼 연습을 안 했어. 그 이제 기자회견에서 기자가 물어요. 아, 스폰서도 얻고 했는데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연습을 왜 안 하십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그 선수가 자기가 생각할 때는 골프를 잘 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하대요. 첫 번째는 뭐 기자님 말대로 열심히 스윙 연습을 해야 된대요. 예. 잘 치려고 노력을 해야 된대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골프 자체를 즐겨야 된대. 예, 즐길 줄 알아야 된대. 예, 즐기는 사람은 노력하는 사람을 이긴다. 뭐 이런 말도 있대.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하면 타고나야 된대요. 예, 그래서 자기는 골프를 즐기고 있고, 그러고 자기는 타고났대. 그러니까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를 충족했으니까 연습은 그렇게 안 해도 된대요. 예, 그렇게 말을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허인회 선수입니다. 예, 그래 이제 오늘 아침에도 군산 씨씨 지금 음? 그 시합을 하고 있대요. 근데 보통 이제 토요일, 일요일, 원래 목, 금, 토, 일 이렇게 하거든요. 대부분의 시합이. 그 토요일, 일요일 갤러리가 많아요. 그 토요일, 일요일은 뭐냐 하면 이제 컷 탈락이라고 하죠. 컷 탈락하고 나머지 이제 본선에 뛰는 사람들 토, 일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오늘 금요일이고 비도 많이 오고 해가지고 갤러리가 하나도 없더라고. 군산 씨씨에. 그 갤러리가 하나도 없는데 이 선수가 오랜만에 퍼팅을 해서 버디를 잡았어. 버디를 탁 잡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카메라가 비추고 있는데 막 이렇게 어떻게 보면 환호하는 관중들한테 답례하는 이런 포즈를 이렇게 취했어요. 이렇게. 아, 고맙습니다. 갤러리 하나도 없는데. 이게 좀 엉뚱하죠. 어떻게 보면 이 천재들의 이런 엉뚱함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저는 그런 문화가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환영해주고 받아들여줄 수 있는 문화. 엉뚱한 짓을 한다고 해서 배척하지 않고. 그 옛날에도 왜 그 개척자들, 그 새로운 분야에 막 이렇게 천재들이 많잖아. 파이오니아라 그래. 개척자들을 이렇게 수용을 해주면 내가 볼 때는 이 세상이 조금 더 빨리 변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한 적도 있어요. 결국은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예, 세상이 조금씩 발전해 가는 게 아닌가. 계속 기존의, 어, 패턴대로 맴도는 게 아니고 뭐 하나 툭 튀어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예, 천재들이 어떻게 보면 세상을 좀 발전, 그런 뭐 말도 있잖아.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자, 그 허인회 선수가, 어, 두드러지게 two plane 스윙을 합니다. Two plane 스윙은 이거죠. 백스윙과 다운스윙이 plane, 궤도가 틀리다 이거지. Two plane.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이렇게 올라가요. 헤드를 보면 이렇게 궤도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이렇게 내려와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내려와요. 이게 two plane 스윙. 근데 이게 반대가 있죠. 여덟 팔자 스윙. 인사이드 아웃을 치라니까 처음에 인사이드 아웃 이렇게, 인사이드로 이렇게 뺐다가 내려올 때는 할 수 없이 이렇게 치는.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 여덟 팔자 스윙. 초보자들 원래 이렇게 치죠. 그죠? 인사이드 스윙 아무리 하려고 해도 내려올 때는 하체가 가고 몸통이 가버리니까 이렇게 돼요. 그 one plane 스윙이 제일 좋죠. 백스윙하고 올라갈 때도 이렇게 갔다가 그대로 내려오는 선수. 예. 대부분이 이렇게 치죠. 근데 대부분이 이렇게 쳐야 되는 게 목표라면은, 근데 일반 동호인들은 그렇게 치려고 하면 이게 여덟 팔자가 살짝 나와요. 저도 옛날에는 one plane을 쳤는데 나이가 먹고 힘이 없으니까 이상하게 나는 그대로 갔다 그대로 내려온다고 생각하는데도 약간 엎어서 내려와. 그러니까 그대로 나는 갔다고 생각하고 내려오는데 약간 엎어서 내려와. 예, 살짝 보이죠? 뭐 그게 내 그럼 한계라면 뭐 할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겠지만, 배우는 입장이나 이 one plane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여덟 팔자로 연습하는 게 아니고 이 two plane 스윙을 적용하려고 노력을 해야 one plane 스윙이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고요. 그 two plane 스윙을 왜 그렇게 엉뚱하게 나오느냐. 그 two plane 스윙 하는 선수들은 흔히 이제 알기로 짐 퓨릭 선수가 two plane 스윙을 예전보다는 덜 심해요. 옛날에는 진짜 저게 무슨 스윙이냐 할 정도. 그게 뭐냐면 two plane 스윙이라서. 그, 그, 그 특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우리나라 선수는 신지애 선수가 약간 뒤에서 보면은 완전히 two plane 스윙이 표가 납니다. 근데 two plane 스윙을 짐 퓨릭이나 옛날에 리디아고 선수나 아니면 뭐 미셸 리 선수를 교습했던 데이빗 레드베터라는 지금 교습가가 옛날에 유명했던데 뭐 지금도 유명하겠지만 그 사람이 주장했던 게 이겁니다. 올라갈 때는 그대로 손목이 꺾여 있는 그대로 이걸 돌리지 말고 그대로 가야 된다 이거지. 꺾인 상태로. 꺾인 상태로 갔다가 내려올 때는 이렇게 인사이드에서 내려와야 된다 이거지. 그러면 헤드는 이렇게 two plane 스윙이지만, 예? 그대로 가니까 이게 얘가 one plane 이렇게 가지 않고 그대로 빼서 그대로 내려오니까. 근데 뭐냐면은 헤드는 이렇게 two plane이지만 손목은 one plane이라는 거죠. 손목은 헤드를 따라가는 게 아니고 오른쪽 허벅지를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온다는 거지. 헤드가 이렇게 돌 뿐이지 손목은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내려오는 거지. 이게 어떻게 보면 리듬감을 살리고 끊김없는 스윙을 만들어줄 수도 있다. 그죠? 제가 그 사람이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그 사람이 주장하는 게 이겁니다. 이 양손이 어떻게 가느냐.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양손은 뭐냐? 오른쪽 허벅지를 가까이 통과해서 내려올 때도 허벅지 가까이 가야 된다 이거지. 그러려면 필수적으로 헤드는 이렇게 two plane 스윙이 될 수밖에 없다. 저는 일리가 굉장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그에 대한 자잘한 어떤 이론들도 많지만 결국은 뭐냐? 헤드는 이렇게 앞으로 사십오 도 이렇게 있지만 양손은 밑에 있잖아요. 양손은 밑에 있는데 헤드 궤도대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다 말이야. 양손은 뭐냐 하면 이렇게 턴해서 올라갔다 그냥 바로 내려옵니다. 이렇게. 헤드가 이렇게 빙빙 돌아서 그렇지. 그러니까 이 양손이 가는 대로 얘가 헤드가 가도록 자연스럽게 내버려두면 이게 two plane 스윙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헤드가 어디 있는지는 신경 쓰지 마시고 양손은 턴해서 갔다가 그냥 내려온다는 거야. 양손은 갔다가 내려온다는 거야. 그러면 올라갈 때도 허벅지에 몸에 붙어서 가고 내려올 때도 허벅지에 붙어서 내려오고, 그죠? 그러니까 뭐냐면 특히 아이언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다운스윙 때 올라갈 때 어떻게 해서든지 다운스윙 때 얘가 무릎과 이 허벅지에 붙어서 이렇게 내려와야 이, 이 하체 상체의 회전력을 그대로 실어줄 수 있다는 거지. 팔로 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하다 보면 굳이 이렇게 했는데 shallowing, 응? 동작, flutter loading 이렇게 쳐지는 걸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지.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거지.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을 굳이 이론적인 용어를 갖다가 아, 만드는 것 뿐이죠. 사실은 이 two plane 스윙 안에 다 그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윙 궤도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은 아, 뭐 제가 굳이 뭐 이렇게 해야 된다는 뜻이 아니고 기, 그 기존에 이 입문자라든가 지금 하고 있는 분들이 two plane 스윙을 하라는 게 아니고 어쨌든 내려올 때 붙이기 위해서는 One plane 스윙이 제일 좋지만 one plane 스윙으로 가기 위한 연습 방법이 뭐냐 하면 저는 two plane 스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내려올 때. 그러니까 손목은 신경 쓰지 말고 예전에는 이랬거든요. 무조건 오른쪽으로 그냥 쭉 빼라 이래 됐거든요. 이 돌려가 빼라는 게 아니고 <laughs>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쭉 빼면 어떻게 되냐. 이 코킹 되는 어느 정도 각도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이렇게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되라고 했죠. 근데 그게 아니고 예전에는 이렇게 빼가지고 내려올 때는 어떻게, 어쨌든 간에 이렇게 내려온다는 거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two plane 되는 거예요. 양손은 그냥 가지만 이렇게 가지만 얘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이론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양손이 어떻게 플레인을 하고 있느냐. 대부분은 어떻게 했냐. 헤드가 가는 대로 양손이, 헤드는 무겁고 양손은 가벼우니까 헤드가 가는 대로 따라서 가게 된다 이거지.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죠? 오늘 설명을 허인회 선수한테 맞추다 보니까 여기 이론은 조금 적었는데, 자, 그냥 one plane 스윙과 two plane 스윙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어, one plane 스윙은 아, 이렇게 됩니다. 자, two plane 스윙을 굳이 한번 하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러니까 몸에서 붙어 다니까 더 밑으로 다운 블로우를 맞는 느낌도 들거든요. 그런데 저번에 그랬죠. 적절히 해야 된다. 그거를 굽어지지 말고 적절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센스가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센스가 말을 안 듣네. 예, 여튼 간에 이 two plane 스윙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양손이 갈 때 똑같은 궤도로 허벅지를 스쳐서 가고, 그리고 이 손목이 어떻게 돌아가는 대로 내버려 두고 내려올 때도 똑같은 궤도로 내려온다는 거지. 그럴 때 헤드는 이 양손의 궤도를 못 따라 하지만 내려올 때는 양손이 내려오는 대로 이렇게 내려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필연적으로 two plane 스윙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이런 골치 아픈 이론을 제가 제 의견을 설명드렸습니다. 판단은 각자 하시되 너무 여덟 팔자로 이렇게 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해서 한번 연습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